이어서 X3, X4의 출고 설명 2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2편을 시작하면서 맨 처음 설명드릴 기능은 이 센터 모니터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센터 모니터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터치를 지원을 하고 있지만 이 터치는 직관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BMW 차량 같은 경우는 기어노브 오른편에 조그 셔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조그 셔틀을 이용해서 센터 모니터를 조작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돌리면 돌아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돌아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조그 셔틀을 클릭하듯이 누르게 되면 클릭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돌리고 누르면 들어가게 되는데, 이제 뒤로 가기는 백 버튼이라고 있지만 눌렀다 돌렸다 하기 번거롭기 때문에 이 조그 셔틀을 왼쪽으로 밀면 다시 백 버튼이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이는 5개의 버튼은 단축 버튼인데, 미디어는 왼쪽 상단에 미디어, 컴은 커뮤니케이션이어서 핸드폰 연결했을 때 연락처라든지 최근 통화 목록, 메뉴는 어떤 화면에 있더라도 이 메뉴 버튼만 누르면 기본 화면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맵은 지도, NAV는 길찾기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이 조그 셔틀은 사실 처음에는 조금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터치보다 오히려 편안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왼쪽에 보이시는 5개 기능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미디어 같은 경우는 라디오, 음악 컬렉션은 USB를 통해서 차량에 저장을 하는 기능, 그 다음에 아이폰이라고 써 있는 건 지금 이제 제 핸드폰이 연결돼 있어서 뜨게 되는 거고, 모바일 기기는 핸드폰을 연결하는 기능, 스크린 미러링은 갤럭시 모델들을 통해서 스크린 미러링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핸드폰을 연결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 왼쪽 상단 미디어에 들어가시고 나서 그리고 모바일 기기를 선택을 해줍니다. 오른쪽에 설정을 누르시고 나서 이 애플 카플레이가 꺼져 있는 경우가 있는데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야지만 애플 카플레이가 이용이 가능합니다. 제 핸드폰은 아이폰이기 때문에 애플 카플레이를 먼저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새 기기를 선택을 하시고 전화 및 오디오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 핸드폰에 이제 블루투스를 켜주시게 되면 주변의 기기에 아이폰이라고 뜨게 되고 얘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핸드폰에 알림이 나오고 쌍으로 연결, 그 다음에 허용 누르게 되고 조금 기다리시면 이렇게 지침이 뜨게 됩니다. 아이폰은 두 가지가 뜨게 되는데 저는 블루투스 오디오가 아니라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고 있기 때문에 눌러주시면 애플 카플레이가 연결이 진행이 됩니다.
연결이 진행이 됐고, 이제 이 상태에서는 그냥 아이폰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터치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이버 지도, 카카오 내비, 티맵이 가능하고 이제 핸드폰에 있는 음악도 바로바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인 아이폰이 아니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블루투스일 때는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블루투스 모드로 바뀌게 되었고, 여기서 설명드릴 기능이 음악 같은 것들을 재생을 했을 때 이제 핸드폰에 있는 음악 목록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재생 목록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다음 음악을 넘길 때는 터치를 하셔도 되고, 이쪽에 다음 곡, 이전 곡 설정이 가능하지만 이 핸들의 오른쪽에 위치한 버튼들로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볼륨 조절 버튼, 그 다음에 다음 곡, 이전 곡, 그리고 요 롤러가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노래 목록을 띄워주는 건데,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롤러를 돌리게 되면 노래 목록이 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노래 목록이 뜨게 돼서 누르고 돌리고 나서 누르게 되면 노래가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전화 모양이 있는데, 이 전화 모양을 누르게 되면은 최근 통화 목록이 뜨게 되고, 롤러를 돌리고 누르면 전화가 걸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줄 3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라디오, 블루투스 오디오 요런 기능들을 바꿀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마이크 버튼은 보이스 컨트롤이라 그래서 애플의 시리 아니면은 갤럭시의 빅스비 같은 느낌이라 누르고 나서 말하면은 거기로 안내를 해준다든지 기능을 켜준다든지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미디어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렸고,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는 핸드폰에 연결된 블루투스인데 연락처라든지 전화는 최근 통화 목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뭐냐면, 이 연락처에 들어가서 이렇게 쭉 내린 다음에 예를 들어서 저장하고 싶은 데다가 번호를 올려놓고 이 하단에 즐겨찾기 버튼이 위치하는데 길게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커뮤니케이션에서 저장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빨간색 커서를 올려놓고 1번 버튼을 길게 누르면 띵동 하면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1번만 누르면은 제가 저장했던 번호에 전화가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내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누르면 바로 켜지게 되고, 길찾기는 왼쪽에 화살표 모양을 누르신 다음에 검색은 명칭 검색입니다. 어디 대학교, 어디 병원, 어디 역 같은 데를 치실 수가 있고, 집 주소 지정, 회사 주소 지정이 있고, 그다음에 주소 입력이 있는데, 저는 주소 입력을 개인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 집 주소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경기도, 그리고 성남시 분당구, 도로명이 아니라 저는 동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동으로 바꿔주고 검색해서 분당동 오른쪽에 분당동 선택을 하시고 98-1번 집 주소를 지정하면 지정이 되는 건데, 제가 만약에 이 즐겨찾기 버튼에 저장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장하고 싶은 이 빨간색 커서를 집 주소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길게 누르게 되면 띵동 저장이 되는 거라 차에 타시고 7번만 누르면 회사로 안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저희 분당전시장으로 안내가 바로 되는 거고, 너무 가까워서 시작하자마자 끝났는데 좀 멀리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찍게 되면은 경로를 여러 군데를 찾아주고 제가 원하는 경로를 선택할 수가 있고, 보통은 1번이 가장 좋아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길 안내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경로를 취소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가까이 대서 종료를 누르면 경로 안내가 되고, 음성 안내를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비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하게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카 같은 경우가 사실은 이 차량의 설정들을 많이 바꿀 수가 있는데, 이 카 버튼을 눌러서 주행 정보는 이 차량의 연비라든지 아니면은 스포츠 디스플레이, 마력 토크가 나오게 되고, 그리고 xDrive는 이 차는 4륜구동이기 때문에 얼마나 기울어져 있는지 방향은 어딘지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차량 상태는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엔진오일 양, 그다음에 엔진오일 체크 컨트롤, 필요한 서비스는 언제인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설정이 사실 가장 중요한데, 이 설정 같은 경우는 일부 영상에서 제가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기본적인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도와드렸고, 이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 너무 많아서 이 영상에서는 다 다루기는 힘들고, 제일 많이 쓰는 기능들에 대해서는 일부 영상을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ambient light를 좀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 실내 조명에 들어가서 색깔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에서 하나씩 보여드리면 청동색, 주황색, 흰색, 파란색, 초록색, 보라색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설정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앱 같은 경우는 이 차량은 애플 카플레이와 Connected Driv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눌러보시면은 설치된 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안에서 BMW Assistant, 그 다음에 날씨 뉴스들을 볼 수가 있고, 날씨를 누르면 현재 이 위치에 대한 날씨를 볼 수가 있는데, 매번 이렇게 날씨를 눌러서 들어가기 귀찮기 때문에 이 메인 화면에다가 날씨를 빼는 방법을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메인 화면에 날씨를 빼는 방법은 왼쪽 상단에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날씨를 넣겠다 클릭을 한 다음에 날씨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날씨를 누르면 이렇게 변경이 완료가 된 거고, 완료를 누르면 이렇게 날씨가 시동을 켤 때마다 현재 위치에 있는 날씨를 볼 수 있고, 누르면 바로 어플로 넘어가고 일주일 정도간의 날씨를 그래서 이제 센터 모니터에 대해서도 설명을 도와드렸습니다. 비상 깜빡이 버튼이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차량의 안전장치를 통합적으로 제어하는 건데, 눌러보시면 이제 보통은 전체 켜져 있고 individual은 안전장치를 부분적으로 끄는 겁니다. 이렇게 눌러주시고 구성에서 안전장치를 켜짐이 아니라 꺼짐, 중간이 아니라 늦게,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하단 같은 경우는 이제 공조장치 쪽인데, 공조장치는 직관적이기 때문에 보시는 대로 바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off 버튼을 누르면 꺼지게 되고, 켜시는 방법은 돌리셔도 되고 오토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 켜지게 되고, 운전석 온도 조절, 조수석 온도 조절, 그 다음에 얘는 3존 에어컨이라 뒤에서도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예를 들어서 지금 운전석하고 조수석이 온도가 다른데 똑같이 맞추고 싶다, synchronize의 싱크 버튼 누르면 동일해집니다. 그리고 요 max 요 표시는 전면의 성에 제거, 얘는 뒷유리 열선이고 운전석 시트 열선, 조수석 시트 열선입니다. 그리고 max AC는 에어컨을 최대 풍속으로 트는 기능이고, 이제 겨울철에 얼굴로 히터바람 맞는 게 좀 싫으시다, 운전석 바람의 방향을 수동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 조수석 바람의 방향을 수동으로 조작이 가능하고 풍량 조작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끄고 키는 버튼이 위치하고, 이 메뉴는 센터 모니터를 통해서 공조장치에 관련된 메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공조장치에 대해서 이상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2열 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X3 같은 경우는 2열 sunblind가 있어서 이렇게 위로 올려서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햇빛이 심한 날에 좀 그늘을 만들 수가 있고, 이렇게 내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윈도우 조절 버튼, 차일드 락 같은 경우는 BMW는 대부분의 차량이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올리면 안에서 문을 못 열게 되고, 내리면 안에서도 열 수가 있습니다. 이제 2열의 등받이 각도 조절이 X3, X4 둘 다 가능한데, 요 레버를 통해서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앉았을 때 2열의 공조장치는 조절이 이 센터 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온도 조절, 바람의 방향 조절, 그리고 뒷좌석 열선 조절, 하단에는 USB-C 타입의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포트가 위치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기능이 요 조명 말고, 이 조명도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바로바로 알 수가 있지만, 이게 이제 썬루프 조절 버튼이고 요 SOS 버튼입니다. 이 SOS 버튼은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BMW 콜센터로 전화 연결되면서 이 차량의 위치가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긴급 출동 서비스나 고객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 SOS가 BMW 어시스턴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컨시어지 서비스, 사고 처리 서비스, 긴급 출동 서비스, 고객 서비스가 가능하고, 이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이 SOS 버튼을 누르지 않더라도 혹여나 운전하시다가 에어백이 빵 하고 터지게 되면 자동적으로 사고 처리 서비스로 이제 전화 연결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고객님께서 에어백이 터졌을 때 기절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터지는 순간 전화 연결이 되고 응답이 없으면 119나 112를 불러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X3, X4에 대한 출고 설명을 도와드렸습니다. 사실 X3, X4에 더 많은 기능들이 있지만 아무래도 시간적인 제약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요 정도 기본적인 설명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BMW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신다면 BMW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에서 상담 및 시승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